바랍니다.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시죠. 오늘도 행복한 주일 되십시오. 여러분, 여러 공들이 모여서 불평대회를 엽니다. 배구공이 먼저 말해요. 나는 매일 힘센 선수들로부터 싸대기를 맞는다. 못 살겠다. 그러자 축구공이 말을 합니다. 나는 매일 축구화에 채이며 산다. 야구공도 얘기를 하죠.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몽둥이를 맞고 산다. 옆에서 불평을 듣고 있는 골프공이 기가 막혀서 한마디를 합니다. 너희들은 쇠뭉치로 맞아봤냐? 골프공의 말을 듣고 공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가 당한 것은 별거 아니구나. 오히려 우리 불평이 아니라 감사를 하자. 배구공이 먼저 다시 말합니다. 가만히 보니 선수들이 내가 땅에 닿지 않게 하려고 온몸을 던져. 축구공도 나서죠. 나를 골문에 넣으려고 정성을 다하는 선수들이 참 고맙다. 내가 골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선수 관중 난리가 나고 기뻐한다. 야구공도 말을 하죠. 나도 그래. 투수는 나를 글러브에 넣으려고, 타자는 어떻게든 나를 멀리 보내려고 혼신의 힘을 다해. 하늘 높이 날게 되면 관중들을 나를 향해서 환호를 보내지. 마지막으로 골프공이 말합니다. 맞는 순간은 조금 아프지만 높이 오르면 정작 선수도 못 보는 좋은 풍경을 나 혼자 감상할 수 있어. 여러분, 무엇을 말하는 것 같습니까? 불평과 감사는요, 결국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겁니다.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하죠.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보면 너희가 토지 소산을 거두기를 마치거든이라고 얘기하는 이 절기는요, 초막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인 오늘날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는 초막절을 얘기하죠. 초막절은 수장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맥추절과 마찬가지로 소출을 거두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가을 절기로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포도와 올리브 종려, 무화과 등을 수확한 다음에 지내는 절기예요. 절기는 일곱째 달 십오 일에 시작되어 일주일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같이 음식을 먹고 즐겁게 보내는 축제입니다. 초막절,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라 불리는 이 절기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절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에 보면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초막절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낼 때에 초막에 거하게 했던 은혜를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이죠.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도 여호와 앞에서 이 초막의 절기를 지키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 즐겁게 축제를 즐기는 것이 초막의 의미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십일월 이쯤 되면요, 사람들은 딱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이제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일부 한 분류의 사람들은 아, 올해는 참 나에게 좋은 결실들이 있었다, 참 좋은 결과들이 있었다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고요. 반면에 반대의 사람들은 올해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다, 소출이 적고 너무 힘든 날을 보냈다, 속상해하는 딱 두 분류로 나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열매를 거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요, 우리는 교만하지도 그리고 속상해지도 않은 모든 것을 은혜로 감사하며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벼를 재배하여 쌀을 추수하기까지는요, 여든여덟 번의 손이 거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쌀을 팔십팔이라는 뜻의 미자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쌀을 재배하는 농부의 손보다 하나님의 손은 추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분이 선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감사의 태도를 가지면 인생의 모든 속상한 것도 기쁨으로 바뀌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더 큰 감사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둘째는요, 이 초막 추수감사는 이웃과 함께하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에는 특별히 가난한 이웃과 함께 음식을 나눕니다. 유월절이라 불리는 절기는 할례를 받은 사람만 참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막절은 가난한 이웃도 함께 참석하는 절기입니다. 십육 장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절기를 지킬 때에 자녀, 노비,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모든 사람이 차별 없이 함께 즐기는 절기라 언급되어 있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객이었고 고아였고 과부였던 우리를 하나님이 돌봐 주신 것을 기억하자는 의미입니다. 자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킨 이 은혜를 감사를 하되 나만의 잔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함께 잔치를 즐기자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현대적으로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돌아봐야 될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돌아보지 못했다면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았는지 점검하자는 뜻과 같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에 보면 초대교회가 성령의 은혜를 받은 다음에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합니다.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죠. 초대교회는요, 자신의 재산을 자신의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죠. 내 것을 가지고 함께 즐기는 것이 교회의 본질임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것을 가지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가지고 즐기면 더 좋아합니다. 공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하지만 초대교회가 보여주시는 본질의 모습은 내 것을 가지고 남이 함께 즐기는 나눔의 본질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얘기할 때 기도를 열심히 해라, 이것도 있지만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소외된 사람 없이 그들을 찾아가서 감사를 나누어 주는 것, 그게 감사절의 의미이죠. 여러분, 오늘 식사 교제를 할 거예요. 식사 교제를 하실 때 여러분이 갖고 온 수육을 나눠주십시오. 서로 나눠주는 기쁨을 한번 누려보십시오. 그리고 이 음식을 먹게 하는데 나에게, 나에게 소중한 존재인 부모와 가족들, 직장 동료, 교회 식구들, 내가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그런 추수감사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스스로 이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없잖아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첫째는요, 그리스도의 평강에 우리는 모든 것을 주도권을 내어 드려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주장하게 되다는 것은 심판자로 행동하다, 명령하다, 지배를 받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심판관이 정확한 룰에 의해서 결정적인 순간에 정확한 판단을 내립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어떤 행동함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평강을 쫓아 결정을 해라는 뜻이죠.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을 다시 보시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위하여 존재를 합니다. 이 골로새서가 적혀 있을 때 당시 골로새 교회는요, 이단 때문에 분열이 되었습니다. 분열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판단을 했죠. 그렇게 싸움이 일어나고 교회가 찢어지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판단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하되 그리스도께서 서로 돌보라는 그 평화의 마음이 있을 때에 교회는 진짜 하나님의 교회가 된다라고 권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근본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요, 그리스도께서 주신 평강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관계를 그리스도께서 보혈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평화를 누리게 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께서 깨어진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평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평강을 사모해 보십시오. 평강을 사모하면 그리스도께서 주신 평강이 여러분의 불평을 감사로 바꾸어주는 기적의 삶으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둘째는요, 우리는 말씀 안에 거함으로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며 라고 되어 있죠. 거하다는 에노이케이토라는 이 단어는요, 그 안에 머물면서 영향력을 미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성도의 내면을 지배하여 삶의 방향을 부족함 없이 결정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예전에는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순한 모든 생각과 말들이 있었습니다. 나만 생각하고 내 고집과 내 욕심대로 살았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내 삶은 감사가 아니라 늘 부족한 삶이고 늘 불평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자리 잡게 되니까 구원해 주신 은혜도 감사하고 지금 내가 살아있는 것도 감사하고 내 가족이 있는 것도 감사하는 감사의 인생으로 바뀌게 된 거죠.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말에나 일에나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도원 씨의 아침의 편지에 이런 글귀가 있어요. 행복을 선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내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내 손에 쥐어진 것이 작게 느껴질지라도 빈손으로 세상에 나와 지금의 작은 행복을 누릴 수 있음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앞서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불평으로 가득했던 삶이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 감사할 거리가 없으신가요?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근본적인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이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감사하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기회가 주어질 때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위한 베다니에서 잔치가 열린 것을 기록한 장입니다. 모든 사람이 잔치 분위기에 휩싸일 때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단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자기 머리털로 씻습니다. 하드 향유의 종류는 나드 향인데 나드는 인도에서 넘어온 거예요. 비싸겠죠. 거기다가 순전하여 불순물이 섞이지 않았고 그 양은 한 근 육백 그램이 넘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장 오 절을 보면 이 향유의 가치를 주변을 보고 있던 사람이 삼백 데나리온 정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죠? 오병이어의 기적에 예수님이 사람들을 먹일 때 필요한, 장정 오천 명을 먹일 때 필요한 돈이 빌립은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가 예수님께 드린 향유는 이백이 아니라 삼백 데나리온입니다. 특히 옷값은 결혼 지참금이죠. 무엇을 말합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자신의 소유 전부를 다 드린 겁니다. 고민하지 않고 오빠 나사로와 우리 가족을 구원하신 예수님께 전부를 드렸죠. 게다가 십이 장 삼 절을 보시면 마리아는 향유를 부은 다음에 자기 머리털로 발을 씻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랬지만 여자가 다른 사람 앞에 머리를 푼다는 것은 치욕입니다. 마리아에게는 이 부끄러움이 개의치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 은혜에 감사했던 거죠. 여러분, 마리아가 이렇게 한 이유가 은혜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데요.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에게 향유로 머리털을 씻기는 마리아를 가만히 두어라.
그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나의 장래날을 위하여 하는 것이다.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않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드린 행동은 예수님의 죽음을 위한 장례 준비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떠난 다음에 향유 뿌리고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지금 나에게 나를 섬기는 것이 마리아처럼 복된 행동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감사는요, 미뤄뒀다가 연말에 빚 갚듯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는 간구의 기도를 하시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이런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지금 돈이 필요합니다. 연말에 한꺼번에 주십시오. 내 자녀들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정신 못 차리니까 삼십 세가 됐을 때 내 자녀들을 한꺼번에 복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도 안 하잖아요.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할 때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데 왜 하나님께는 감사하다는 말을 그렇게 미뤘다가 하십니까? 여러분, 감사는 기회가 주어질 때 하는 겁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뜻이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하라. 억지로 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진을 보여주시면 이 사진 속의 인물은 미즈노 겐조라는 사람입니다. 또 다른 사진을 보여주시면 이분은 눈 깜빡인 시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질이 걸립니다. 그리고 뇌성마비에 걸리죠. 보는 것, 듣는 것, 눈을 깜빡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장애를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겐조의 어머니는요, 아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겐조의 머리맡에 늘 성경책을 펴두어 둡니다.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겐조는요, 성경을 읽으면서 어머니가 읽어주는 성경을 또한 들으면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어느 날 겐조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을 읽다가 육신의 가시로 괴로워하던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주신의 말씀을 은혜를 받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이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진다.
이 한마디에 겐조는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는 눈꺼풀을 이용해서 윙크를 하는 방식으로 컴퓨터 자판을 두드려 많은 시를 적게 됩니다. 미즈노 겐조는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글을 쓸 수 없습니다. 일본어 오십 음도를 벽에 붙이고요, 엄마가 손가락으로 가리킬 때마다 원하는 글자가 집힐 때는 눈을 깜빡입니다. 그 깜빡임으로 글자를 모으고 단어를 만들고 문장을 만들고 시를 만듭니다. 그의 시를 모아놓은 책이 우리나라에도 하나 나와 있는데요. 감사는 밥이다 라는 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책의 한 시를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감사함이라는 시입니다. 말을 못하는 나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미소를 짓는다. 아침부터 몇 번씩 미소를 짓는다. 괴로울 때에도 슬플 때에도 진심으로 미소를 짓는다. 여러분은 아무리 감사하고 싶고 찬양하고 싶어도 눈 깜빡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자신을 표현할 수 없었던 이 겐조는 체념하고 불평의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가 삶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매 순간순간마다 엄청난 감사로 표현했기 때문이죠. 골로새서 이 장 사 절인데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러분, 감사는요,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감사해야 되죠. 그래야면 하나님이 또 다른 감사로 여러분을 분명히 이끌어 주실 겁니다. 템블의 얘기인데요. 미래의 축복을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지금까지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영적 생활에 더욱 큰 진보를 가져다 준다. 아무쪼록 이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온전히 드리는 감사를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하시.